안녕하십니까, 정다운묘목농원 고대표입니다. 오늘은 곧 수국을 많이 식재할 시기가 왔죠. 오늘 수국을 구매하실 때 우리가 좋은 묘목을 구매하기 위해서 뭐를 참조로 해야 되는지, 그 수국 구별법과 그 다음에 분갈이를 어떻게 해야 되고 언제 해야 되는지, 그 다음에 가지치기를 언제 해야 되는지 그걸 알려드리고 가지치기 방법까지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수국은 원예용 수국이라고 그러죠. 전년지 수국이죠. 이 전년지 수국하고 목수국하고 아나벨 수국 세 종류가 있습니다. 그 중에 먼저 1번으로 원예용 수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걸 보시면 두 가지 묘목이 있죠. 근데 얘는 상순에 꽃눈이 다 살아서 지금 싹이 피고 있습니다. 요런 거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, 간혹 보시면 이렇게 상순이 얼어 죽거나 말라 죽거나 한 요런 묘목이 있어요. 이 가지에서는 올해 꽃을 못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요런 거는 피해 주시고, 될 수 있으면 이렇게 꽃눈이 살아있는 요런 묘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 모든 묘목들은 다 요걸 기준으로 선택하시면 되고, 또 확인하는 방법은 뿌리가 있습니다. 자, 뿌리를 보시면 이렇게 하얗고 이렇게 하얀 이런 실뿌리들이 많이 나와 있죠. 이게 뭐 딴 사람 말로는 뿌리가 돌아서 좋다 하는데, 이미 이걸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, 분갈이 시기가 됐다. 이렇게 이제 쩐다고 하는데, 이렇게 뿌리가 많이 이렇게 서로 엉켜 있거나 이러면 나중에 성장을 못 합니다. 이럴 때는 얘보다 한 치 혹은 두 치 큰 화분에 분갈이를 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한 예로 1년에 한 번씩은 분갈이를 해 주셔야 됩니다. 더 큰 화분으로. 다음에 하실 거는 이런 목수국이 되겠습니다. 요거는 화이트라이트라는 품종인데요. 이게 작년에 엄청 자랐습니다. 이런 묘목을 구입하실 때도 같은 연생이면 같은 연생인 기준으로 목대가 굵은 이런 수국을 선택해 주시는 게 튼튼한 묘목을 구매하시는 방법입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는 얘를 분갈이 하는 방법은 다 아실 거고, 얘를 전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런 시커모스 마크로필라 계열의 수국 같은 경우에는 전년지, 그러니까 작년에 난 가지에서 이렇게 꽃눈이 분화해서 꽃이 피기 때문에 지금 전지하면 꽃을 못 봅니다. 그러니까 얘들은 언제 전지하느냐, 꽃을 보고 나서.
한 꽃을 보고 나서 한 8월 말쯤에 전지해 주시면 여기서 또 두 가지가 나와서 더 커지겠죠. 그러니까 이런 원예용 수국이나 시커머스 계열의 그 마크로필라 계열의 수국은 지금은 전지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부터 목수국을 전지해 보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죽은 가지, 그 다음에 얇은 가지, 안으로 이렇게 겹치는 가지들은 다 잘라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 안에 공기 순환이 원활해서 병충해 예방도 되고요. 나무 성장이 좋아집니다. 이런 건 말랐네요. 죽은 가지, 마른 가지, 요것도 잘라진 가지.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자랐죠. 요것도 두 마디 위에서 하나, 둘, 두 마디입니다. 요것도 밑으로 겹치니까 잘라 주겠습니다. 얘도 위로 올라오는 가지인데 두 마디에서 자르겠습니다. 이렇게 잘라주고요. 일단은 안에서 난 얇은 가지 통째로 자르겠습니다. 이렇게 휘어진 가지 이런 것도 잘라 주겠습니다. 이런 가지도 나중에 여기에 꽃이 폈을 때 여기서 순이 나와서 이게 마디가 길면은 꽃이 쓰러집니다. 그럴 때 짧게 짧게 한 마디, 두 마디, 두 마디 위에서 커트. 얘도 여기 한 마디, 두 마디 위에서 커트. 얘도 여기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 밑에 커트. 그 다음에 이쪽에서 안으로 들어온 애 있죠. 얘도 나중에 겹칩니다. 요것도 잘라 버리겠습니다. 얇은 가지 쳐주시고요. 얘도 한 마디, 두 마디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한 마디, 두 마디. 또 수형에 따라서 세 마디로 잘라 주셔도 됩니다. 요 안으로 들어가는 가지 없애버리고요.
한 마디, 두 마디. 얇은 가지 잘라버리고요. 얘도 안으로 들어가 있죠. 이런 가지도 과감하게 없애버리고요. 얘도 한 마디, 두 마디. 일단은 이렇게 해서 1차적으로 겉에 거 정리했습니다. 다음에 위에 거 정리해 볼게요. 위에도 한 마디, 두 마디. 얘도 한 마디, 두 마디인데 너무 가지가 얇죠. 한 마디에서 잘랐어요. 얘도 중앙에서 올라와서 얘는 이 정도에서 커트를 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그 복잡했던 나무가 아주 시원해졌습니다. 그러면은 요 한 마디, 두 마디가 있으니까 나중에 여기서도 순이 나오고 여기서도 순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그때 가서 필요 없는 순은 또 잘라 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요 밑에서도 순이 또 올라올 겁니다. 뿌리 쪽에서. 이렇게 해서 될 수 있으면 나무는 전지를 짧게 해 주셔야 강한 나무가 됩니다. 그러니까 왜 필요 없는 가지들을 다 날려 주시면 멋있는 나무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목수국을 전지하는 법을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으로는 아나벨 수국에 대해서 전지해 보겠습니다. 아나벨 수국은 저 밖에 있으면은 얇은 가지들은 다 말라서 죽었을 거예요. 굵은 가지만 살아 있을 건데, 아나벨 수국의 전지는 강전지를 권해드립니다. 지금 이렇게 큰 나무 있지만 작년에 꽃이 여기서 폈었어요. 올해 어떻게 전지하느냐, 밑에서 순을 받을 거예요. 밑에서 순을 받기 위해서는 강하게 자를 겁니다. 한 마디, 얘도 한 마디 남겨놓고요. 아나벨 수국이 마디가 길기 때문에 한 마디만 해도 많이 올라옵니다. 죽은 거 잘라버리고요. 이렇게 이렇게 아주 시원해졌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저희가 봄철에 수국을 식재할 때 나무를 고를 수 있는, 우량한 나무를 고를 수 있는 방법과 그 나무를 분갈이 할 수 있는 얘기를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나무를 사서 쓰면은 가지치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지금이 가지치기 시기입니다. 새순이 나기 전에 가지치기를 하셔야 됩니다. 지금까지 정다운묘목농원 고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